오늘은 송명훈의 중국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 올림픽에다가 올인을 하는 바람에, 올림픽 유치와 관광수입 유치에다가 올인을 하는 바람에 거기에서 엄청나게 많은 잘못된 정책들을 폈고, 올림픽 연기에 따른 경제적인 후폭풍을 감당을 할 수 없게 된 상황인데다가 연기가 됐으나 사실상 취소가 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내년 칠월 달에 다시 올림픽 시즌이 돌아오는 게 너무 끔찍한 거야, 아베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 올림픽 사업이 사실 따지고 보면 관광 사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본 안에 있는 관광 사업으로 사천만 이상의 관광객을 끌어모아 가지고 돈을 벌겠다라고 하는 게 목표였고, 이 관광 사업을 만드는 데 있어서 중대한 역할을 한 게 덴츠입니다. 광고회사 덴츠예요. 덴츠가 일본에 있는 관광, 이제 관광 사업, 관광사업, 관광협회장하고 같이 손을 잡고 만든 게 올림픽이었고, 그 올림픽 이후에 에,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일본 전역에 있는 러브호텔이나 여관들을 다 때려 엎어가지고 비즈니스 호텔로 만들었던 거고요. 거기에 대한 예약들을 전부 일 년 전에 다 팔아가지고 그, 그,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뭐랄까요, 관광사업 진흥을 한다고 준비를 해놨었는데, 이 모든 게 날아감으로 인해서 아주 어마어마한 경제적 손실이 생긴 거예요. 특히, 에, 아베 말 믿고 여관 지었던 사람들, 뭐 식당 확장했던 사람들, 관광수지 기대하고 투자했던 사람들, 그리고 거기에 광고를 했던 광고 비용들은 전부 다 헛, 지금 헛돈이 돼버렸잖아요. 그, 그 돈을 되살리기 위해서 아베가 부랴부랴 시작하게 된 게 결국은 go to 캠페인이었던 겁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안 오는 만큼 자국 관광객을 돌리기 위한 go to 캠페인도 사실은 올림픽 후유증과 거기에서 손실을 보는 여행업체와 덴츠를 미겨 살리기 위해서 이 사업을 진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덴츠가요, 이 코로나 상황을 비롯해서 뭐 풍수해를 비롯해서 일본이 얼마나 지금 그 재정 상황이 안 좋습니까? 근데 작년에 덴츠가 그 전년도에도 못 듣는 흑자를 냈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내용은 밝혀지지 않지만 어, 흑자를 냈단 말입니다. 작년 일 년 동안 올림픽이 취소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흑자를 낸 분야가 뭐냐? 공공기관에서 받은 용역을 통해 갖고 흑자를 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아베가 재정을 덴츠와 여행업체한테 쏟아 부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관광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카지노도 있었고요.
그렇죠. 카지노도 마찬가지로 어, 이러한 그 관광사업 진흥을 위해서 야심차게 진행을 했던 거고, 그 사업조차도 지금 어, 오사카 박람회하고 같이 물려갖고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하려고 준비를 하다가 일본에 투자하기로 했던 외국계 투자, 투자, 그러니까 카지노 자본들이 전부 다 투자를 지금 밀어넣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샌즈 나갔고 샌즈 방 뺐어요.
그렇죠. 중국은 들어올 것 같아.
엠지엠
예, 중국은 어차피, 예, 이제 중국이 원하는 데는 이제 북해도 북쪽이기 때문에 홋카이도는 좀 그래도, 어, 코로나가 덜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어, 들어올 것 같고요.
홋카이도?
예, 남반부에 그러니까 오키나와 쪽의 카지노도 사실상, 아, 그 투자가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쪽 이제 싱가포르나, 아, 싱가포르나 마카오 쪽 자본을 생각했던 것 같은데 아마 그쪽도 오키나와의 정치적인 문제로 인해 가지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안 될 가능성이 높아진 거예요. 이게 앞으로 일본은 이제 쫄쫄이 탈 일만 남은 거예요. 쫄망의 각오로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거고, 이거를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봐야 돼요. 결국은 이제 우리가 아베 이후에 어떤 사람이 그 후임을 이을 거냐를 갖고, 어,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돼요. 사실 아베가 물러났다고는 하지만 지금도 총리입니다. 아직도 후임이 정해질 때까지는 아베가 총리로 이름을 달고 있어요. 근데 아프다고 출근을 안 하죠. 물론 아베도 출근 안 해도 일은 잘 돌아갑니다. 아베는 일하는 게 없어. 도장만 찍으면 되거든요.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인데 모든 일은 비서관들이 다 해요. 그리고 일본의 그 일본의 어떤 업무 추진 스타일을 보면, 아, 뭐라고 이렇게 상명하복이 내려와서, 어, 일을 집행하는 게 아니라요. 밑에서 알아서 일을 만들어다가 결재를 올립니다. 그래서 아베는 여기에 대해서 도장만 찍죠. 결국 아베의 그 심정을 또 아베의 주변 기업들이나, 아, 뭐 관련된 이익을 잘 챙기는 정책들을 알아서 밑에서 만들어서 올립니다. 왜? 위에서 시켜서 만들면 비리잖아요. 근데 밑에서 공무원이 지가 알아서 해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책임 소지가 없는 거야, 아베는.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아베가 정책이 잘못됐다고는 하지만, 아, 그 정책은 내가 위반한 게 아니라 비서실에서 나온 거다, 경제산업성에서 나온 거다, 이런 식으로 발뺌을 할 수 있는 여지를 지금까지 다 만들어 놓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는 몇몇 가지 사법적인 문제들이, 예, 대표적인 게 이제 가케학원이라든지 벚꽃을 보는 모임에, 예, 자금을 유용한 거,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제 빼박인 거예요. 개인 비리가 돼버린 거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것들도 다 이마이 비서관이 알아서 해줬다는 거죠. 알아서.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 이제 아베는 수상직을 유지하면서, 어, 자민당의 총재직을 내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총재 투표를 다시 합니다. 그래서 이 총재 투표를 뭐 전체 당원이 하는 게 아니라요. 아, 지자체 대표까지 모여가지고, 아, 한 뭐 오백 명이 좀 안 되는 숫자죠. 뭐 한 사백구십여 명이 모여가지고 지네들끼리 투표를 해요. 그래서 총재를 뽑으면 자민당의 총재로서 그 사람이 수상직을 이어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일본 안에 있는 국회의원들은 전부 다 아베의 손아귀 안에 딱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아베파 계열 의원들이 백 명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뭐 아소나 뭐 스가나 뭐 이런 군소 정당 애들이 전부 한 오십 명에서 사십 명 정도를 쥐면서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네들끼리는 숫자가 비슷비슷한데 아베 쪽, 그 아베 쪽의 계열만 백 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아베가 찍어주는 놈이 되는 겁니다. 투표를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근데 아베는, 어, 현재는 이제 공식적으로 누구를 찍겠다라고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에, 오늘 발표를 난 거 보면 스가 관방장관이 사실상 유력하다. 아, 일본 내각 안에 있는 다른 파들이 스가에 대해서 전부 다 아, 지지 표명을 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아직 결정된 건 아니에요. 투표를 십오일 날 해봐야 되니까. 구월 십오일 날 해봐야 나오는데 지금 사전에 내가 당신 찍어, 어, 십사일 내가 당신 찍어줄게 라고 얘기한 걸로만 해갖고 앞, 스가가 이미 과반수를 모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사 일 아니에요?
근데 과연 스가가 당선이 될까요? 십사일이라면 이 주가, 이 주가 남아있는데 그 이 주 동안 어떠한 형태든지 다른 딜이 안 들어갈까요? 저는 들어간다고 봅니다. 지금은 스가로 돼 있지만 앞으로 이 주일 동안 어떤 놈이 아베한테 어떤 방식의 딜을 치냐에 따라서 아, 여러 사람이 물망에 오를 수 있다는 거야. 각 계파의 수장들은 아베한테 낙점만 받으면 일 년짜리 수상이지만 지금 수상을, 수상 자리를 이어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 겁니다. 결과적으로 아베의 눈에 들고 어, 자기네 일본 국민들한테 존재감을 과시하기 위해서 앞으로 이 주일 동안 일본의 정치인들이 엄청난 혐한 발언들이나 어? 온갖 군국주의적인 발언, 뭐 갑자기, 어? 갑자기 이? 뭐 야스쿠니 신사를 가서 막 참배를 한다든지 뭐 온갖 정치적인 쇼를 다 할 거예요. 이게 그 이 주일 동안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일본 방송 들으면 안 될 거예요. 화병 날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치면.
그래서 아주 가관일 건데, 예, 이러한 그 인증표를 받아서 누가 수상이 되더라도, 어, 어차피 일 년짜리 밖에는 못 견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 년 동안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 지금 코로나도 해결 안 됐고, 어, 일단 경제는 이미 추락을 해 있는 상태인데 이걸 어떻게 회복시킬지를 모르잖아요. 이제, 이제 칠, 팔, 구월 삼 분기를 어떻게 끌어올릴 거냐를 놓고 이제 굉장히 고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재정을 추가로 투입하는 거는 이제 불가능하기 때문에 재정 투자 없이 이걸 어떻게 살릴 거냐. 사실은 방법 없어요. 그리고, 어, 십일월 되면 이제 미국 대선이 끝납니다. 그렇고 나면, 어, 미국의 시-, 이제 의중을 어떻게 살필 것인가 이것도 해결해야 되고요. 어, 올겨울에 다시 창궐할 수 있는 코로나 부분을 최대한 방역을 하면서 이거를 내년 봄 안에 종식을 시켜서 내년 칠월 달에 올림픽을 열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까지도 전부 다 일 년 남은 총리가 다 해야 되는 일들인 거야. 나 같으면 안 하겠어. 어? 임기도 일 년이고 고생길은, 고생길은 완전히 열려 있는데, 예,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욕처먹고 잘릴 것 같은 그런 어떤 말 그대로, 어, 속, 속된 말로 쓰레기 치우는 일밖에 안 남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얻기 위해서 아베한테 가서 딜을 쳐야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아베는 딴 거 안 볼 겁니다. 어차피 관료를 자기들이 자기가 완전히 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마이 비서관을 비롯한 관저 정치를 그대로 이어받아라. 어? 나는 떠나지만 우병우하고 최순실은 남겨놓고 가마 라고 하는 박근혜랑 똑같은 상황을 만들려고 할 거예요. 왜? 그러면 바뀌어봐야 일본 정치가 변하는 게 없거든요. 그래야 자기가 구속을 안 당하거든, 아베 입장에서. 그래서 어, 지금 있는 상황에서 이제 스가가 유력하다고 하지만 얼마든지 대악마가 나올 수 있다, 이 주 안에. 그러니까 그거를 잘 지켜봐야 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뭐 어떻게 가도 결국 일본은 올해 내년, 올해 지나고 내년까지 해가지고 역대급 없었던 추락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국가적인 뭐 경제적인 여러 면에서. 이 모든 게 아베가 지난 팔 년 동안 이루어낸 성과이신 거죠. 대한민국과 일본과 있었던, 어, 그나마 있었던, 왜냐면 인정해야 됩니다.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분명히 경제적인 격차라든지 기술적인 격차, 어떤 기업들의 경쟁력, 어, 재정, 재정 능력, 국가 운영, 외교적인 면에서 우리가 많이 밀렸던 게 사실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천십 년도 이후에 아베 집권 팔 년 만에 완전히 따라잡을 수 있도록 일본을 제자리에 묶어놓고 오히려 퇴보의 길 구댕탱이로 떠밀어준 아베는 사실상, 음, 우리 입장에서는 은인에 가깝다. 이분은 정말 동상 세워준다, 세워줘야 된다, 이런 사람이. 어?
정말 숨어있는 의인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좀 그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음. 언제고 어, 이 혼탁해진 상황에서 아베가 다시 돌아와 줬으면 라고 하는 내년 총선, 그러니까 내년 임기 끝나고 난 다음에 총선을 다시 해가지고 다시 아베가 아, 세 번째 집권을, 삼 기 집권을 할 수 있는 꿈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네. 내 얘기. 아니, 아베, 집, 아베 집권에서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비상한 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노무현 대통령이
사실 그, 어, 정리를 못하고 있으니까 내가 정리를 해줄게요.
노무현 대통령이 오시면서 네.
노무현 대통령도 그렇고 김대중 대통령도 그렇고 뭔가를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만 이거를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없었어요. 왜냐면 서로 각자 자기 식대로 떠들기 때문에, 야, 나 키 백칠십사, 백칠십오야, 나는 백칠십육이야, 그래? 그럼 우리 서로 한번 대보자 라고 이게 가까이 대고 머리를 맞대고 키를 대봤어야 되는 건데, 그동안은 서로 멀리서 떨어지자. 에이, 머리가 붕 떠서 그렇구만. 아, 너 저, 너 굽 있는 신발 신었지? 뭐 이런 식으로 서로 멀리서 떨어져 견제하기만 했지 맞붙어볼 기회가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작년 구월 달에 에, 이제 일본과의 무역전쟁이 발발하면서 사실상 제대로 된 에, 비교, 기술적인 비교, 국력의 비교, 외교력의 비교가 시작된 거고, 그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과정 중에 양국이 정말 치열하게 싸웠잖아요.
음,
지금 일본의 혐한 분위기가 최고조로 와 있고, 우리 대통령을 아주 그냥, 어? 일본 일베들이 막, 우리나라 일베는 일베도 아닌 것처럼, 아, 그래서 일베인가? 막 까대, 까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본 베스트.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겼잖아. 외교적으로도 뭐 경제적으로 우리가 이겼다고 평가가 나오고 있고, 방역 한국을 통해서 코리아 브랜드가 확 올라가고 있고, 어딜 가더라도 우리나라 외교가 대접을 받고 있고, 어? 더블유에이치오부터 시작해갖고 더블유티오까지, 어, 모든 국제기구, 유네스코까지 우리가 수장을 지금 배출하기 일보 직전에 와 있는 상황으로 됐단 말이에요. 일본은 지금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는 입장이구나.
지금부터 송작가TV 협찬 광고 방송이 시작됩니다.
자, 요거는 지금 금산 고려 홍삼의 발효 홍삼고입니다. 스틱형, 스틱형 워낙 많이 보셨잖아요. 만 원 추가 할인 중이거든요.
고급스러운 포장이죠, 여러분. 아, 이거 보니까 그 생각나네요. 태양의 후예.
요 한 박스가 삼십 호인데 지금 원 플러스 원을 해서 이만 사천팔백 원인데 육십 호에 이만 사천팔백 원인 거예요. 완전 저렴한 거죠. 천궁 칡뿌리, 참당귀뿌리, 진피, 귤나무 열매 껍질, 그리고 맥문동 뿌리, 청향나무 꽃봉오리, 감초, 요런 감초 들어가 있으면 달달하지. 음.
제가 파켓몰을 해서 그렇지만 진짜 어디서 이렇게 제품을 싸게 구해갖고 오는지, 우리 그 김 팀장의 어떤 정체가 수상해. 내가 보기에 어디 물류창고를 털어오는 것 같아. 너무 싸네요. 네.
무배인데 두 번, 세 번 주문하면 두 번, 세 번 다 무배예요.
무배죠.
나한테 주는 선물.
자기 자신을 가장 아껴야 돼요, 여러분. 예, 여러분한테 선물 주세요. 응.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인정을 하는 거야. 우리가 졌구나. 응? 반도체, 뭐 한국 반도체 사업 어, 완전히 무너뜨려 버린다 그러더니 결국 우리 사업만 더 무너져 버렸네. 우리 중소기업들만 어, 일거리 잃고 어, 일본 수입만 계속 줄고 있네. 결국은 대기업체들은 삼성 넘어가고 나면 그 수혜를 보려고 어, 중소기업체들한테 수출 못하게 하는 뭐 이런 제재를 그대로 강행하게끔 정부를 뒷조성했지만 결국 그 중소기업들이 한국이 거래를 끊어버리는 바람에 망하게 생긴 상황이라 한국으로 망명해서 넘어와서 여기다 공장을 차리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쟤들도 하나씩 하나씩 인정하게끔 만드는 거야. 기생충 성공했죠.
음.
한국 드라마 난리죠. 비티에스가 일본 들어가서 공연 한번 하려고 치면 지금은 못하지만 어, 자국에 있는 어떠한 그룹하고 비교도 안 될 만큼 난리가 나잖아요. 결과적으로 지네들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한국한테 지고 있다라고 하는 열등감을 에, 조금씩 조금씩 인정해 가고 있는 단계라는 거예요. 정말 어, 아베를 생각하고 일본의 장래를 생각해서 어, 일본이 살 길을 도모한다고 치면 이제는 관광밖에 없습니다. 일본의 제조업은 이제 끝났어요. 관광 사업을 통해 가지고 어, 외부에서 어, 돈을 좀 끌어들여 가지고 그 돈으로 내수경제 진작시키면서 어, 인터넷 배우고 무선 인터넷 깔고 파이브지 하고 어, 국가 행정만 정산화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자국의 국가 경쟁력을 키워내지 못하면 십 년 안에 일본은 아프리카 국가하고 같은 수준으로 몰락해버려요. 근데 그런 걸 해줄 수 있는 유일한 국가가 옆에 있는 대한민국 뿐인데, 예? 이 대한민국의 도움을 얻지 않고서는 일본이 되살아날 재생될 기회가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쓸데없는 자존심, 잘못되어 있는 판단을 가지고 한국을 경쟁 상대로 보고 있다는 거죠.
경쟁 상대라고 안 보는 것 같은데.
애초에 깔아 뭉개려고 했었어.
아직도, 예.
근데 이제는 경쟁이 되네? 하고 했는데 경쟁 자체에서도 져버린 거야, 결과적으로. 저는 이 방송을 하면서 그 작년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 첫 방송이 기억이 나요. 그때 무슨 방송을 했냐면 초계기, 초계, 일본 초계기에 우리나라 그, 어, 이제 위협, 그 위협 비행 이게 이제 시작이 됐었던 때가 그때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국 초계기들을 비롯해 러시아 초계기 막 넘어오고 있을 때, 그 당시에 제가 그 방송에 분명히 말씀을, 이건 단순하게 볼 문제가 아니다. 일본하고 우리하고 뭔가 국지전에 준할 수 있는, 그게 아니라면 전면적인 경제전쟁으로 확보될 수 있는 이 전쟁의 서막이다. 일본이 이거로 꼬투리 잡아갖고 하반기 때 어떠한 형태로든지 시비를 걸어온다라는 방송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하반기까지 마친 거예요. 아, 놀랍지 않습니까? 더욱더 놀라운 거는 일본하고 경제전쟁이 일어났을 때 모든 매체들이 우리가 못 이긴다 그랬어요. 어? 그래서 한국 경제가 지금 일본하고 경제가 다 위험해진다. 어? 그런 얘기를 꺼내놨을 때 제가 세 시간에 세 시간짜리 방송을 통해서 우리가 일본을 이길 수밖에 없는, 일본을 이유하고 일본을 응징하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한 방송을 한 기억이 납니다. 그 방송을 시작으로 해서 지금까지 거의 매 에피소드마다 일본 얘기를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저희 방송도 딱 만 일 년이 된 거예요. 일본에 관련된 얘기만 한 게. 그전에는 일본 얘기 전혀 안 했었거든요. 중국이나 미국 관련된 얘기를 주로 했었지. 근데 작년 무역전쟁 이후에 일 년 만에 결국은 대한민국이 성공하게 됐고 승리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중간 과정 안에 K방역이라고 하는 코로나의 전 세계 팬데믹이 오는 엄청난 사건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결국 이 사건이 전화위복이 된 거예요, 우리한테는. 이 코로나 극복을 통해서 해외에 한국이 가진 잠재력과 지금 가지고 있는, 어, 무궁한 기술력, 그리고 국민의 역량, 그리고 한국이 잘하고 있는 모든 분야들을 전부 다 소개를 하게 되면서 대한민국의 국격이 완전히 몇 단계 점프해버리는 결과를 일 년 만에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아, 이럴 때 방송의 보람을 느낍니다. 네. 일본 경제가 아, 수렁을 탈출한 밤에 한반도의 전쟁 맞습니다. 옛날에 이제 육이오 전쟁 같은 그런 전쟁이 일어나서 자기네들이 이제 군수 어, 병참기지 역할을 해가지고 어, 단번에 에, 자기들 그 패전 이후에 경제를 살려냈던 것 같은 그런 것들을 기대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군비 강화를 하고 어, 뭐 물리적인 물리적인 군사력을 키우려고 했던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실패했습니다. 한, 이 일본하고 미국 간에 있었던 굳건, 굳건했던 상호방위, 상호방위 조약, 그리고 어, 매, 그 어떤 서로 서로 연결돼 있었던 그 고리들이 트럼프로 인해서 하나씩 둘씩 끊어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애초에 우리나라가 그 해군 함정들이나 구축함 같은 걸 들여올 때요. 지금 이것도 참 부끄러운 일인데 우리나라 광개토함 같은 경우에 에, 이 차원 레이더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지금부터 삼십 년, 삼십오 년 전에 쓰던 레이더들을 장착해갖고 처음에 우리 이지스함들이 만들어졌어요. 왜? 일본이 최신 기자재를 옮겨주는 거를 절대 방해를 했거든. 미국한테 기술 인도를 못 받게 했어요. 그리고 에프 삼십오나 뭐 케이에프 사업, 케이에프엑스 사업 같은 데서 미국이 원래 약속을 어기고 자꾸 그 기술을 제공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본이 계속 로비를 때리고 있어서 그래요. 우리나라가 그 전투함들을 이제 생산하잖아요. 조선광국의 배는 잘 만들잖아. 그런데 무장을 해야 되잖아, 전투함에. 그래서 전투함 무장을 하려고 미국의 하푼 미사일을 살라 그랬어요. 근데 일본이 로비를 해갖고 하푼 미사일 안 팔아. 그래서 어떻게 했죠? 프랑스 엑조세 미사일을 사다 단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야, 프랑스 거 말고 우리 것도 사! 라고 해서 준 거고요. 양쪽 국가에서 제공받은 미사일과 우리가 러시아에서 사들인 기술을 갖고 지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미사일 능력을 보유한 국가가 됐어요. 중장거리에서부터 탄두에서부터 정확성, 그리고 뭐 요격 능력, 이 모든 것들을 다 갖췄고, 이를 통해 가지고 어, 일본이 어떻게든 해상권 안에서 한국의 우위를 가져보려고 하는 시도들을 지금 하나씩 둘씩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가 일본의 해군력을 압도할 시, 압도할 수 있는 수준으로 앞서가는 몇몇 가지 이, 군사적인 어떤 옵션들이 늘고 있어요.
음,
어, 뭐 핵잠수함 지금 이제 핵추진 잠수함, 핵잠수함이 아니라 핵추진 잠수함을 지금 우리가 건조하기 시작하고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 이제 그 초음속 수중 발사체 같은 것들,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함대함 미사일이나 아, 어떤 요격 능력들, 그리고 우리 케이에프엑스, 케이에프엑스에 에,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레이더들이 앞으로 우리나라 자체적인 구축함, 구축함이나 우리나라 그, 어, 병기들에 전부 다 이게 적용이 될 거고요. 이러한, 이러한 무장이 끝나고 우리가 자체적으로 군사위성까지 띄워 올려서, 어, 지금 미국한테서 제공받고 있었던, 음, 어떤 군사 정보들, 그러니까 지피에스 정보를 비롯한 각종, 각종 군사 첩보들을 직접 관할할 수 있게 되는 이천이십오 년, 삼십 년쯤이 되면 사실상 일본은 군사적으로 우리한테 잽도 안 될 뿐더러 지소미아 같은 게 일본하고 지킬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도 일본을 배제한 상태에서 한국하고 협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미국의 최대 목표는 러시아와 중국의 견제잖아요. 그 견제 역할을 가장 강력하게 해줄 수 있는 나라, 외교적으로, 군사적으로, 경, 경제적으로 가장 미국의 맹방이 되어줘야 미국이 유리할 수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인정을 하나하나씩 지금 받아가고 있는 단계예요.
음,
결국 우리가 이긴 거고, 그 승리와 앞으로 국력의 격차는 아베를 통해 갖고 아베 이후에 더더욱 벌어지게 될 거다. 그리고 일본에는 아베만큼 음, 국정을 장악할 수 있는 제이의 또 다른 지도자가 이제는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어차피 이제는 완전히 분권되는 상황으로 가거든요. 그럼 멀리까지 이,
뭐 아베만한 지도자 나오지 않는다고요?
그렇죠. 아베만큼 지지를 얻을 수 있는 지도자가 안, 안 나옵니다.
지지를 얻을 수 있는
예. 그러니까 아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의회와 행정부와 언론까지 완전히 장악을 했는데 이러한 이러한 권한을 가질 수 있는 일본의 차기 지도자는 이제 안 나온다는 거죠. 왜? 아베가 워낙 쌓아놓은 똥이 크기 때문에 에, 아베를 능가할 수 있는 어떠한 그 어떤 카리스마나 어떠한 배경을 가지고 등장할 수 있는 정치인이 없는 거예요. 그 뒷수습하기도 힘들어.
신, 신지로도 의회 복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이번에 이제 어차피 에, 이제 에, 누구죠? 간사장? 그 아베 유일한 그, 음, 그 대항마로 이시바 시게루, 이시바 시게루는 어, 표결을 하더라도 어, 될 수가 없을 겁니다.
니카이? 아, 이십일, 네. 네.
어, 그렇게 되면 저는 이시바 시게루가 탈당한다고 봐요.
탈당은 안 할 것 같은데.
네, 자민당 안에서 탈당을 해서 지금 남아있는 야당들하고 연합을 해가지고 반자민당 연합을 세워가지고 지금 음, 총선에서 한번 붙어보자라고 하는 방식으로 어, 정치개혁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시바 시게루만한 인물이 없어요, 야당에도. 일본 경, 일본 정치계 안에 에, 지금 아베가 잡고 있는 권력에 대항할 수 있는, 그거를 개혁할 수 있는 사실상의 인물은 이시바 시게루가 유일한데, 자민당 안에서는 크질 못하니까 결과적으로 자민당을 자기 파벌을 끌고 나가서 야당하고 힘을 합쳐서 이 파이를 키워보려고 하는 그런 정계 개편을 할 거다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돼서 이시바가 뭐 어떻게든 뭐 권력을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에, 권력을 잡고 아베 무리가 저질러 왔던, 아베와 관료들이 저질러 왔던 적폐들을 추출해서 이것들을 전부 다 처벌하고 새로운 일본을 만들어 간다고 하면 일본이 그래도 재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습니다만, 음, 일본에 유일하게 없는 게 우리 대한민국처럼 깨어있는 시민들, 참여하는 시민들이 없거든요. 지,
참여를 할 수 있는 토대가 없거든.
아니, 지들은 민도가 높다 그러는데, 예, 무관심이 민도가 높다라는 평가인 거고요.
어, 지금의 일본 정치를 뒤집어 엎기 위해서는 시민 세력들, 깨어있는 국민들의 일종의 그 봉기가 필요하거든요. 무슨 반란을 일으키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처럼 평화적인, 평화적인 시위와 의사 표현을 통해 가지고, 어, 지금의 일본, 일본 정치를 개혁할 수 있는 에너지를 국민들이 좀 쏟아 부어줘야 되는데, 일본에는 그게 없어. 깨시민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일본의 재생과 부활은 불가하다. 그리고 사상 최고의 총리 앞에 대한민국을 위한이라는 가로를 좀 쳐놓고, 사상 최고의 총리 아베는 정말 아름답게 아름답게 많은 치적들을 남기고, 어, 우리의 곁을 구월 십오일이면 떠난다. 십사일 날까지가 아베의 마지막 그 아베 수상에 대한 마지막 임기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